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는데 여기가 어디냐면은 제가 이제 12월 말부터 자취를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앞으로 자취 일기를 좀 남겨볼까 해가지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좀 휑한 이 방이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. 일단 저희 집에 되게 오래된 오피스텔이에요. 그래가지고 지금 벽도 되게 누렇고 바닥 색깔도 되게 오래된 색깔이고 이 창문 틀하고 몰딩들도 다 되게 옛날 느낌이죠? 그리고 여기 또 <laughs> 이런 스위치까지 해서 아무튼 되게 오래된 느낌이 나는 집인데 이걸 하나둘씩 바꿀 예정이고요. 일단 여기서 제가 산 거는 이 침대 매트리스 일단 하나 샀고, 그리고 이쁜 조명. 퇴근하고 집에 왔는데요. 택배가 얼마나 와 있을지 아주 기대가 됩니다. Oh my god. 택배가 아주 많죠? 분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우, 대충 된 것 같은데? 어우, 나무 냄새. 지금 이 문고리를 갈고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지금 너무 옛날 문고리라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. 이거 할 수 있을까 내가 이거? 드디어 뽑아왔습니다. 이제 새 걸로 교체해볼게요. 이게 안쪽 레버. 이게 조금. 완성했습니다. 새 걸 다 이제 와, 나서 <laughs> 다시 했습니다. 바람. 요. 이건 또 뭐야? 찐으로 끝냈습니다. 문을 닫을 때도 잘 닫히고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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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세상에 절대 쉬운 게 없습니다. 아, 내일 마저 할래.